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입니다. 짜자잔! 오늘은요, 불닭볶음면 그리고 콘치즈를 먹어볼 겁니다. 와. <laughs> 요게 이제 그 유퀴즈에서 불닭볶음면 개발자님이 나오셔서 만든 그 꿀조합인 거예요. 요게 엄청나게 핫하게 많이들 만들어 보시고 먹방에서도 드시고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방송도 굉장히 늦게 보고 나중에 알았지만 알자마자 이게 너무 먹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요 꿀조합 레시피 리뷰라고 이름을 부르지만 그냥 사실 먹방인 것처럼 될 것 같지만 그런 영상을 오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laughs> 한번 그냥 먹어보고 싶어서 그래요. 그럼 앞에 이렇게 제가 딱 준비를 했는데요. 조리가 지금 다 된 상태니까 빨리 먹으면서 더 자세한 리뷰 그리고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엄청 기대돼요. 비주얼이 일단 끝나지 않아요? 일단은 저도 그래도 화면으로 보이는 것도 중요하니까 한 봉지 하면은 너무 조금 작아 보일 것 같아서 저는 두 봉지 준비했습니다. 요렇게. 와. 일단 사실 저 집에서 콘치즈 만들어 본 거 처음이거든요. 근데 되게 생각보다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나고 내가 아는 그 진짜 그 콘치즈 냄새가 나네요. 와. 오. 엄청 맛있는데요? 되게 아는 맛 더하기 아는 맛인데 분명히 그 두 가지 맛이 다 느껴지는데 다 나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맛있지?
오, 치즈는 약간 좀 덜 녹았는데 너무 맛있는데? 한 입만 더 먹고 제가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요. 아, 불었어. 얘기하면서 불었어. 진짜 맛있어요. 아, 나 젓가락으로 먹어야겠다. 면 먹을 때 찝기가 편하긴 한데, 아, 뒤에 그 찰랑찰랑 저 소리가 나가지고 저거를 뜯어버리던지 해야겠어요. 아, 좀 편하게 한 번만 더 먹어볼까? 이걸 이렇게 섞어 먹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그냥 먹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금방금방 섞여요, 얘가. 뜨거워. 근데 확실한 건 안 매워요. 이 불닭볶음면 원래 그 기본적인 매운맛이 있잖아요. 안 매워요. 불닭도 되게 여러 가지 순한 버전들이 나왔잖아요. 막 크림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 무엇보다 순해요. <laughs> 엄청 안 매워요. 진짜. 진짜 이거 콘치즈 먹으면 고소한데 달달한 그 맛, 거기에다가 콘치즈, 스위트콘 들어가는 그 맛, 그게 진짜 느껴지면서 이 달달한 콘치즈가 느껴져요. 맛이 느껴지는데 그게 불닭 맛하고 섞였어. 그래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사실 지금까지 먹을 때는 스위트콘이 진짜 많이 씹히진 않았는데 얘가 중간에 이렇게 톡톡 씹히는 느낌도 되게 좋고, 되게 단순하게 불닭볶음면에 콘치즈를 올린 건데 근데 생각보다 이 조합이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이 콘치즈 양을 더 많이 늘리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또 이게 또 너무 많으면 또 너무 느끼해질 수도 있겠지? 아무튼 얘가 같이 만났을 때 시너지 효과는 확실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굉장히 자극적인 그 불닭볶음면의 맛을 사실 완전히 많이 덮어버린 느낌이기는 해요. 엄청 자극적이었던 게 좀 부드러워진 듯한 느낌? 엄청 매웠던 게 좀 덜 매워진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라서 진짜 이거는 진짜 호불호 없이 다 좋아할 것 같은데요. 진짜로.
너무 맛있다. 콘치즈 싫어하시는 분들 진짜 많지 않지 않나요? 다 없지 않나요? 이건 진짜 무조건 진짜 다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막 땀이 나는데요? 왜 땀이 나지? 맵지 않은 것 같은데? 열이 나나? 아무튼 진짜 맛있습니다. 얘 만드는 거는 되게 간단했어요. 근데 뒤에 봉지에 적혀있는 그 진짜 정석대로 레시피대로 만들었을 때 최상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면발의 식감은 각각의 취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약간 꼬들꼬들한 느낌이 좋은데 5분을 지키려고 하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원래 불을 껐던 그 시점보다 너무 늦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시간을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이게 맞나? 계속 <laughs> 확인하고 했어요. 너무 오래인 거예요. 5분이 정말 길었어요, 저는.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 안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처럼 이제 저의 취향 같은 느낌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5분 안 지켜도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결국 먹을 때 지금도 약간 조금 더 꼬들꼬들하면 난 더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가지고 물 따라내고 소스 넣고 하는 그런 스타일대로 그냥 본인이 원래 불닭볶음면 끓였던 맛있게 먹었던 본인만의 느낌이 있잖아요. 그대로 그 레시피대로 끓여주시고 거기에 이제 콘치즈를 올려주시는 건데 콘치즈 레시피는 막 이렇게 인터넷에 찾아보고 그냥 따라했어요. 사실 이 스위트콘이랑 이 치즈는 제가 넣고 싶은 만큼 저는 넣었어요. 그냥 그 한 컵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 기준이 조금 애매한 것 같았어요. 그리고 설탕과 그 마요네즈 그것만 비율 좀 맞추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 두 개는 이제 나와 있는 대로 그 사람들이 블로그나 영상 만들어져 있는 그 레시피대로 따라서 만들었습니다. 그대로 뒤적뒤적 해가지고 먼저 접시에 불닭볶음면 올리고 그 위에 콘치즈 만든 거 그거 올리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돌리라고 해서 1분 30초 돌렸어요. 사실 치즈가 완전히 다 녹은 건 아닌데 그래도 막 되게 못 먹을 정도는 아니라서 그 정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하고요.
헐.
그렇게 해서 완성해서 뭐 섞어서 드시거나 저처럼 이렇게 그냥 같이 드시면 되는 건데요. 상당히 맛있습니다.
방금 거는 조금 불닭 맛이 많이 느껴졌어요. 이건 진짜 소스가 많이 안 들어있었던 부분이었나 봐요. 생각보다 이게 콘이 막 바닥에 엄청 떨어져요. 같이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많이 먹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한 것 같아요. 스위트콘 이거 콘치즈 따로 먹고 불닭볶음면 따로 먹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와, 그래도 습하습하게 되긴 하네요. 입에서 느껴지는 매운맛은 확실히 좀 적긴 한데. 은근히 이거 먹기가 지금 까다롭나요? 일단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땀이 나고 얼굴이 붉어지고 입이 조금 화끈거리긴 했어요. <laughs> 매운 거 먹었을 때 그 얼굴에 나오는 그 반응들은 그대로 나오는데 사실 입은 그렇게 막 맵지 않거든요. 막 뭔가 불닭볶음면 먹어서 막 아 매워! 아 매워! 이런 느낌으로 먹지는 않게 됐어요. 사실 이 매운맛을 느끼는 거는 이게 개개인마다 뭐 되게 차이가 편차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느끼셨을 때 좀 다르게 느끼실 수 있겠지만 저는 제가 평소에 먹었을 때보다 이제 불닭볶음면이 훨씬 안 맵게 느껴졌고 가게에서 먹는 딱 그 맛, 그 콘치즈, 달달한 고소한 느끼한 그 콘치즈 맛과 불닭 맛이 조금 어우러지는 느낌인데 그 불닭이 되게 자극적이고 엄청 매운 그 맛은 그 좀 짭조름한 그런 느낌의 맛은 조금 중화시켰다, 좀 덮었다, 그러면서도 좀 조화가 됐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되게 잘 어울리고 되게 맛있어요. 사실은 맛있는 애 더하기 맛있는 애라서 맛이 없을 리가 없는 조합이잖아요. 그래서 맛은 분명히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두 개까지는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개 이상은 전 좀 느끼해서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쯤에 먹는데 요거는 이제 하나 혹은 두 개가 최고다, 이제 그 생각을 이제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점점 약간 느끼해지네요, 저. 얼른 탄산수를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점점 말을 하면 할수록 와, 느끼한 게 올라오네요. 네, 아무튼 뭐 다시 먹기는 먹을 것 같아요. 맛은 너무너무 있었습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 안녕. <laughs> 신랑 거는 스프를 빼먹지 않고 했지. 자는 거야? 지금 졸려가지고.
비주얼은 최고네. 수 갖고 왔어. 그 술안주인데 이거.
대박이지?
냄새는 매운 것과 콘치즈가 동시에 나. 근데 거부감이 드는 맛 냄새는 아니야. 엄청 먹어보고 싶은 그런 냄새야. 생각보다 별론데?
아, 진짜?
응.
저기요.
너무 실망스러운데?
왜?
뭘 먹고 있는지 모르겠어. 불닭볶음면도 아니고 콘치즈도 아닌 뭔가 이상한 걸 먹고 있는 느낌이야.
두 개가 중합돼서.
정체성이 없어 아예. 이게 왜 맛있다고 한 거야? 이거 누가 맛있다고 한 거야? 이거?
내가.
나는 좀 평을 하자면 매운 것도 느껴지지도 않고 콘치즈의 맛도 느껴지지도 않아. 딱 먹으면 와 맛있다. 나 원래 섞어 먹는 거 좋아하잖아. 와 맛있다가 아니고 그 뭘 먹고 있는지 잘 모르는 느낌이 확 들어.
아, 진짜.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조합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는 이제 10점 만점에 1점을 주겠어.
그 정도야?
모르겠어. 2점 줄게. 왜냐면 따로따로 먹으면 맛있으니까. 오늘은 실망스럽네. 다시는 먹어야지.